안녕하세요. 베리어스커스텀입니다. 오늘은 르노에서 나온 트위지 차량, 이 시트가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스포츠 시트라고 해서 저희가 자체 제작한 이 시트가 이제 시공이 되고요. 기존의 시트는 보시면은 엉덩이 쪽 이 쿠션감이 메모리 폼 두께가 이제 얇기 때문에 방지턱이나 어떠한 비포장길을 지나갔을 때 그 충격이 허리로 다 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불편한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등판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고정이 돼 있으면은 거의 90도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 리클라이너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할 때도 굉장히 불편한 그 자세에서 이제 운전을 하셔야 되고요. 이런 이제 불편한 부분을 개선하고자 이 스포츠 시트로 이제 교체가 되었습니다. 자, 두께는 메모리 폼 두께는 대략 한 12mm, 그러니까 120mm라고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이제 투스카니 시트로 교체를 많이들 하시는데, 투스카니는 이제 아무래도 두께감이 좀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탑승했을 때 머리가 닿는 그런 이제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 시트는 기존 시트보다도 무게가 대략 한 3kg 정도 더 이제 가볍다고 보시면 되고요. 등 쪽도 두께가 두껍지가 않기 때문에 뒤에 탑승했을 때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리클라이너 이 스위치고요. 안전벨트도 따로 이제 장착을 해드렸고, 자, 앞뒤로 이렇게 슬라이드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자, 장거리 때는 다 눕혀서 휴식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 이제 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눕혀질 수가 있지만은 뒤에 이제 짐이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포츠 시트를 시공하면서 추가적으로 옵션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시공이 가능하시고요. 이 통풍과 열선 스위치는 이쪽 측면 쪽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쉽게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위치로 설정을 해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다이아몬드 패턴을 이제 제작을 해서 이렇게 타공까지, 이제 통풍이 안 들어가 있는 차량들도 기본적으로 이 순환이 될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 타공 작업은 해드리고 있고, 이 가죽 색상은 지금 저희 카페나 블로그 보시면은 색깔별로 시공되어 있는 차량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지금 블랙, 화이트, 옐로우, 그린, 그 다음에 초코 브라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시공된 자료가 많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이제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스포츠 시트 제작은 저희가 미리 다 만들어 놓지는 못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면은 미리 2, 3일 전에 이제 색상과 이 옵션, 들어가는 옵션을 결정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제작을 해서 2, 3일 후에 연락을 드리면은 방문하셔서 시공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 스포츠 시트는 <clears throat> 방문하시고 나서 시트만 교체를 하는 거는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소요시간이 걸리시고요. 여기에 이제 통풍과 열선이 들어가시면은 이제 오전에 10시에 입고 해주셔야 저녁에 7시 정도 당일 출고가 가능하십니다. 저희 이 트위지에 할 수 있는 품목은 이 스포츠 시트에 통풍 열선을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공 스피커 이 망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스피커가 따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쪽에 이제 스피커를 양쪽으로 JBL 스피커로 넣을 수가 있고, 이쪽으로 컨트롤러, 블루투스로 스피커 작업도 가능하시고요. 이제 세트로 제일 많이 하시는 거는 이 스포츠 시트의 통풍 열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그리고 LED 라이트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세트로 이제 많이들 시공을 하고 있고요. 자, 할 수 있는 품목은 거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는 선풍기와 온풍기. 온풍기는 와트수가 좀 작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 나오는 부위에서만 이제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열선 시트, 여름에는 통풍하고 선풍기 이렇게 해서 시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트위지 차량 스포츠 시트 시공이 다 완료가 됐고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